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알찬 방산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한국필승티비입니다. 최근 KF 이십일 전투기가 서울 상공을 비행하는 모습을 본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국군의 날 직전 전국 각지에서 목격된 한국산 초음속 전투기의 비행은 많은 군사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서울 광화문 상공에서 다수의 전투기 편대가 목격되는 등 한국산 전투기가 실로 웅장한 모습을 민간에 드러냈습니다. 당시 하늘에서는 자로 잰 듯 일정한 거리를 두고 삼각형대로 이루어진 한국산 전투기가 지금껏 들어보지 못한 굉음을 내며 서울 상공을 비행하기 시작했고, 이러한 시험 비행이 약 여덟 시간 동안 계속되자 시민들의 신고가 빗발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 서울시 다산콜센터에도 전투기 소음 관련 민원이 폭발했으며, 서울시에 따르면 전날 전투기 연습이 있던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총 스물세 건의 소음 신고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소셜미디어 X 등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겁에 질린 시민들의 반응이 실시간으로 쏟아졌는데, 한 네티즌은 지금 서울에 전투기 편대가 나타났는데 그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는 전투기라 확인이 필요하다. 서울뿐만이 아니라 경기도에서도 굉음이 울려 퍼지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나는지 모르겠다든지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며 현 상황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날 X에서는 이용자들이 자주 언급하는 트렌드 단어로 전투기 소리가 급상승하기도 했는데, 이 같은 반응은 단지 온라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예고도 없이 나타난 전투기들 때문에 일부 시민들은 전쟁이라도 난 줄 깜짝 놀랐다거나 광화문 일대 고층 건물에서 근무하는 직장인들은 한동안 창가에 모여 자리를 떠나지 못했다고 증언하기도 했는데요. 뒤늦게 이 사태가 국군의 날 행사를 위한 연습 비행으로 알려지면서 호들갑도 진정되는 듯 보였지만, 이에 대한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이 다시 한번 화제되었습니다. 이날 시험 비행에는 지난 십 년에 걸친 개발 기간을 끝마치고 양산을 앞둔 KF 이십일 보라매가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등장한 KF 이십일 전투기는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와 같은 일반적인 전투기들에 비해 마치 물리법칙을 무시하기라도 한 듯한 이상한 형태의 비행 궤적을 갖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KF 이십일은 빌딩 높이에서 겨우 오백 미터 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상공을 간발의 차로 비껴갔으며, 하늘 위로 솟구친 뒤 그대로 바닥을 향해 곤두박질치는 급감하는 물론 일 킬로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서 순식간에 구십 도 방향을 틀어 급선회하는 등 기존 전투기와 사뭇 다른 비행 형태를 보였습니다. 이따금씩 아슬아슬할 정도로 빌딩에 가까이 붙어 적응 비행을 하는 모습은 아찔하기까지 했습니다. 국군의 날 행사 때마다 에어쇼의 예행 연습은 매번 있어왔지만 올해 들어 유독 민원민 신고 건수가 폭주한 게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던 셈이었죠. 하지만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을 경악시킨 KF 이십일 보라매의 하이라이트는 뭐니뭐니 해도 이 장면을 빼놓을 수 없었는데요.
에프에이 오십 편대로 보이는 전투기들이 줄 맞춰 날아가던 중 눈 깜짝 한 사이에 이들을 따라잡고는 기체를 백팔십 도 뒤집으며 레이더조차 속여버리는 역비행을 했던 과정까지 단 오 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으며 오죽하면 나름 훌륭한 전투기라 평가받고 있는 에프에이 오십조차 지나칠 정도로 평범해 보였습니다. 중일 군사 전문가들은 이에 충격적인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만약 적의 실전이었다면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핵심 기능이라 할 수 있는 멀티 타겟팅에 한 대도 남지 않고 전멸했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아직 양산되지 않은 전투기라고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오 세대 기종들과 비슷한 비행을 했고, 반대로 말하면 이는 현재 중국군의 주력 전투기인 제이씨 브로선 격추는 커녕 따라잡지도 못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덧붙여 일본 자위대 역시 구식 에프 십오 전투기를 주력으로 사용 중인데, 이는 곧 케이에프 이십일 정식으로 양산되는 순간 한국의 동아시아의 제공권을 내줄 수밖에 없다는 등 혀를 내두르는 듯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추가로 이들은 이구동성으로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가장 가까운 기종을 거론한다면 외계인급 기술로 잘 알려진 에프 이십이 랩터라고 말했다는 것인데요. 분명 사 점 오 세대로 개발되어 왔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이 정도로 획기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었던 비결은 다름 아닌 카이 측이 끝끝내 공개하지 않았던 한 가지 비밀 때문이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지난 이월 개발 중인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해 세 가지 버전으로 개발 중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계획된 모든 버전이 완성될 경우 각종 파생형 개발로 보라매 수출 가능성 및 추가 양산을 통한 공군 전력 증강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발표도 덧붙였는데요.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해외 전문가들은 이미 뼈대가 완성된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선이 이루어지더라도 성능이 소폭 향상된 정도나 탑재 무기의 종류가 늘어나는 정도로 예상해왔습니다. 아예 오 세대 버금가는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려면 공동개발을 약속했던 인도네시아가 손을 놓아버린 상황이 예산 배정 및 실제 절약까지는 최소한 오 년 이상의 시간은 소요될 것이라는 의견이었죠. 하지만 이번에 카이가 공개한 영상을 확인해본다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이미 설계 초기부터 세 가지 형태로 개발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첫 번째 버전은 케이에프 이십일 이에이, 즉 일렉트로닉 어택으로 전자전 전투기이며 담당할 핵심 임무는 에스코트 jamming입니다. 이는 북한을 비롯한 전국을 공습하는 아군 공격 비행대와 함께 동행한 아군 비행기들이 안전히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전파 방해로 지대공 레이더와 미사일 항공기의 탐지를 방해하는 것은 물론 대레이더 미사일을 탑재해 지대공 미사일을 제압하는 방공망 제압 임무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여기엔 총 세 개의 전자공격 장비가 장착됐는데 세 개 모두 공통점이라면 적이 가진 거의 모든 주파수에 대한 전자공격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버전은 새로 명명된 수출용 버전 케이에프 이십일 에스에이인데 보조 연료탱크를 제외하고는 사실 한국 공군 사양과 거의 같은 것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사실 가장 논란이 된 건 최근 서울 상공에 나타난 KF 이십일 전투기의 문제의 세 번째 버전 KF 이십일 이엑스였습니다. 이는 KF 이십일 전투기 블록 쓰리 버전으로 불리는 성능 개량형 버전입니다. KF 이십일 이엑스는 오 세대 전투기에 준하는 성능을 위해 새로운 성능을 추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스펙을 살펴보자면 우선 내부 무장창에는 아이더블유비를 장착해 스텔스 성능을 비약적으로 높일 수 있는데, 이는 앞서 군사 전문가들이 에프 이십이 랩터를 거론한 것처럼 실전 배치된 전투기 중 이런 기술을 가진 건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 혹은 제이이십과 수호이 오십칠밖에 없는 첨단 기술이었습니다. 다만 공격력과 스텔스 성능 두 가지를 한꺼번에 잡으려면 기존의 기체를 약간 변형하는 정도로는 어림없는 상황이기에 이를 위해 KF 이십일 기관포 배치가 일부 변경되고 반매립식 무장 장착될 공간에 내부 무장창이 들어간 게 특징입니다. 특히 미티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네 발 혹은 여덟 발의 소형 스마트 공대지 무장이 장착됐기에 외장형 표적 획득 장비인 이오티에스 역시 내장형으로 바꿔 스텔스 성능을 더욱 높이고 기타 능동전자 주사 레이더인 에이사나 자체 방어 전자전 장비도 개량된 형태였습니다. 중일 군사학계가 경악한 이유는 KF 이십일은 현재 기존 형태와 수출형은 거의 완성되었지만 KF 이십일 이엑스 버전에 한해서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며 이천삼십 년까지 시험 비행을 마치겠다고 발표해왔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 전문가들은 KF 이십일은 이제 막개발 타당성에 대한 기초 연구가 시작된 만큼 실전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건 불가능한 상황이라 조롱하면서도 한국은 전투기 제작과 관련된 세부 설계 기술도 미흡한 마당에 개발 비용도 부족한 실정이니 본개발로 가기까지는 십 년 이상의 긴 시간이 필요하다고 안심해왔습니다. 하지만 지난해부터 분위기가 정반대로 흘러갔다는 걸 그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북러 조약 및 대만 전쟁이 임박한 상황에 중동에서의 새로운 전쟁은 물론 심화되어 가고 있는 러우 전쟁에 발맞춰 한국은 엄청난 공적자금과 연구 용역을 늘려왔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국방예산을 지속적으로 늘려왔으며 내년에는 사상 처음으로 육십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참고로 국방예산 증가율이 이 년 연속 큰 폭으로 늘면서 정부 예산 총 지출 증가율을 웃돌게 됐고, 국방부는 늘어난 예산의 대부분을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를 추가 도입하는 것보다 북한 미사일을 요격할 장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예산과 한국형 전투기 KF 이십일 성능 개량에 투입해왔습니다. 심지어 KF 이십일은 당장 내년부터 실전 배치될 예정입니다.
통상 한 개의 전투비행대대를 전투기 이십 대로 구성하는 공군 전례를 따르면 KF 이십일 두 개의 대대가 순차적으로 강릉에 배치될 전망이고, 현재 강릉에 주둔 중인 에프 파이브 전력은 또 다른 운용기지인 수원으로 이전해 퇴역 전까지 임무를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강릉기지에서 소형기인 에프 파이브를 대체하기 위해 격납고 확장 작업에 들어갔으며, 이는 그만큼 한국이 유사시에 철저히 대비하기 위함이었는데요. 만약 서울 상공에 나타난 KF 이십일 전투기가 오 세대 이엑스 버전이 맞다면 어쩌면 한국은 지금까지 그래왔듯 이미 모든 걸 완성해놓고 비상시를 대비해 아직 개발이 완료되지 않은 것이라 화전 양면 전술을 사용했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 한국 스텔스 기술력은 충격적인 수준인데요. 이에 대한 구월 이십육일 영상입니다. 대한민국의 KF 이십일 전투기가 스텔스 성능을 갖추며 한국 방산의 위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한국항공우주산업 고위 관계자가 실전 KF 이십일 전투기는 스텔스기가 될 수 없다는 충격적인 발언을 하여 세간의 관심이 쏠렸습니다. 한국 고위급 관계자가 KF 이십일 전투기에 대해 공식적으로 부정적인 발언을 한 경우는 많으나 스텔스기가 될 수 없다는 것은 역시 터무니없어 보이는데요. 이는 우리 스텔스 성능을 낮추어 말해 한국에 대한 경계심을 줄이려는 목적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발표한 보고자료를 살펴보면 KF 이십일 블록 일은 부분 스텔스 적용, 블록 이에서는 스텔스 기술 추가 적용, 블록 삼에서 제한된 스텔스 기능을 확보한다고 언급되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은 무인기에도 스텔스 기능을 적용시키고 있어 더욱 그 기술력의 수준을 높이고 있는데요. 이미 일전부터 무인 스텔스기로 추정되는 사진이 공개되어 화제였는데 이제 극비리의 시험비행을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전까지는 무인 스텔스기의 동체만 완성된 것이라고 여겨졌지만 현재 시험비행을 진행하게 되면서 신기술을 탑재하고 확실한 대한민국의 게임 체인저로 거듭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이 무기체계에 대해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과 개발 상황 사이의 간극을 비교해 추측해본다면 현재 무인기 성능 개발은 상당한 수준으로 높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외신들은 한국의 무인기 성능과 스텔스 성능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상원위원회에서 방위 및 국가안보 분야에 신경 쓰고 있는 내셔널 한미안보센터 전 선임군사연구원 및 현재 미국 방산기업인 레이시온에서 칼럼 게스트로 활동하는 윌리엄 베이즈는 퍼시픽 디펜스 포럼에서 투고한 글에서 KF 이십일 전투기를 언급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긴장감을 조성하며 영토에 대한 야욕을 보이는 중국의 제이이십 전투기를 완벽하게 제압하기 위해 인근국인 한국에서 개발 중인 KF 이십일 보라매에는 세미 플라즈마 스텔스 기술이 반드시 도입되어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현재 중국은 약 오십조 원이 넘는 금액을 전투기 사업에 투자하며 전투기 사업 규모를 지속적으로 키우고 있다는 점을 언급하며 그들의 어마어마한 물량 공세에 대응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기술적 우위를 차지하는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한국의 스텔스 성능에 따라 한국은 중국과의 국지전에서 제공권 장악 여부가 결정되고 이는 승부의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발언에도 불구하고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관계자는 KF 이십일 전투기의 스텔스 성능은 완벽할 수 없다며 공개적인 발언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관계자가 공개석상에서 한 이야기와는 다르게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의 미래동향 보고서 스텔스 개발 동향 내용 중에는 이미 세미 플라즈마 스텔스 기술 개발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고서에는 한국이 수적으로 우세한 중국 공군을 제압하기 위해 플라즈마 세미 스텔스 같은 첨단 신기술 도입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었는데요. 특히 이에 신빙성을 더해주는 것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연구원들이 올린 보고서였습니다. 해당 보고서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세미스텔스 형태의 블록원 형태를 갖춘 KF 이십일 전투기와 동시에 완전한 스텔스 형태의 블록투 전투기까지 이백여 기가량 한국 공군에게 인도될 것이라는 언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더해 한국형 KF 이십일 스텔스 성능 개량에 대해 좀 더 구체적인 방안이 제시되었습니다. 과거 스텔스 형태인 블록투 발표 당시만 하더라도 몇몇 언론과 반대파는 대한민국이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과거 KF 이십일 전투기 시제기 일 호기가 하늘을 날아오를 때만 하더라도 한국이 스텔스기를 어떻게 만드냐며 한국의 스텔스 기술 개발을 공상과학 소설처럼 폄하해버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오히려 묵묵하게 스텔스 기술까지 차근차근 개발해나가며 유의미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개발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엠바고가 걸리며 극비리의 기술 양상이 이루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초반에는 모든 나라가 한국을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미국, 유럽 등 강대국의 간섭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기술력을 숨겨야 한다고 생각해 이에 대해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기술력이 숨길래야 숨길 수 없을 정도로 높아지며 KF 이십일 전투기가 모습을 드러내자 이미 높은 전투기 기술력을 가진 미국은 한국 기술력을 극찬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KF 이십일 전투기는 실전기체 양산이 돌입하였으며 동체 조립과 성능 개량을 추가적으로 진행하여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공군에게 배치될 예정입니다. 또한 KF 이십일 블록투에 대한 성능 개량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해당 실전기부터는 한국의 스텔스 기술이 많은 부분 적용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이와 병행하여 무인 스텔스 전투기 개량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국방부의 발언에 따르면 KF 이십일 블록투에서는 무인기 편대와 KF 이십일 유인 통제기를 함께 비행하며 다양한 편대를 구성하고 효과적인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KF 이십일 전투기는 저피탐 설계를 활용해 생존 가능성을 향상시키고 독자적으로 개발한 첨단 항공전자기술과 국산 무장까지 탑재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KF 이십일 전투기에 유무인 복합편대까지 추가된다면 경쟁 기종과 비교해 생존성 향상은 물론 공격력까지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스텔스 무인 전투기가 KF 이십일 전투기와 함께 공중 임무를 수행하거나 무인기로만 구성된 전투 임무를 수행하는 역할도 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한 전투기뿐만 아니라 헬기 및 다양한 무인항공기와도 함께 운용하여 여러가지 전략적 유무인 복합편대 구성에 대한 계획과 연구도 진행 중입니다. 이는 임무 조건에 따라 유연한 편대 임무 구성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편대 간의 임무 분산, 지능형 통제 시스템 개발, 자유화된 임무 수행, 전술적 고기동 능력 확보를 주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무인 스텔스 전투기의 개발이 완료되면 이를 다양한 전투 임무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무인 전투기는 편대 임무와 함께 개별 임무도 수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스텔스 무인 전투기의 개별 임무는 감시 및 정찰, 작전 초기 적 방공망 무력화, 공중제압, 그리고 핵심 기체 중심 호위 등의 임무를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임무에 더해 유인기와 함께 화력 공세를 하기 위한 준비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이 개발 중인 가우리 엑스투는 스텔스 전투기 특유의 내부 무장창 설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반적 스텔스 무인기와 차별화될 수 있게 광대역 스텔스 형상을 취하는 가우리 엑스투는 내부 무장창에 고성능 유도폭탄과 공대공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가우리 엑스투가 핵심적인 전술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 전장에서도 더욱 핵심적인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텔스 무인기 고유의 능력으로 중국과 북한의 방공망을 무력화시킨 후 은밀하게 적군의 요충지를 타격하고 빠르게 이탈하는 임무 수행으로 아군의 인명피해와 위험을 줄이고 적군에게 치명적인 위협을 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KF 이십일 전투기 연구진들의 또 다른 큰 고민은 한국형 차세대 플라즈마 스텔스 기술 보유에 관한 것인데요. 현재 전세계 군사 언론들 사이에서 가장 화제로 떠오르는 것은 고도로 발전된 에이사 레이더의 탐지 성능입니다. 스텔스와 탐지 기술을 서로 상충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스텔스가 개발된 초반에는 스텔스기의 존재 자체가 무적이라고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세계 강대국들은 전투기 요격에 필요한 지대공 레이더의 지속적인 기술 발전을 통해 더욱 강력한 탐지 능력을 갖추기 시작했고, 마침내 여러 차례 레이더 실험으로 기존에 존재했던 오 세대급 스텔스 전투기를 희미하게 포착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는 물론 유럽연합 등 오 세대급 스텔스 기술을 보유한 나라들은 초비상이 걸렸으며 차세대 스텔스 기술에 대한 연구가 계속되어 왔습니다. 냉혹한 현대전장에서 급격한 기술 발전 변화를 따라가지 못한다면 순식간에 도태되어 버릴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성능 지대공 레이더에 관한 문제는 우리 KF 이십일 전투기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한국은 이에 따라 차세대 스텔스 기술 개발 진행해왔고 스텔스 신소재라고 불리는 메타물질을 개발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안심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고성능 지대공 레이더에 탐지되는 순간 순식간에 전투기는 격추당하고 많은 치명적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한국은 추가적인 스텔스 기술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강화해오고 있습니다. 현재 소재 개발 측면에서는 완성도가 높았지만 추가적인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한국의 주특기인 초정밀공학을 주도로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위한 기술 개발을 공식적으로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진행하는 계획은 바로 앞서 말했던 세미 플라즈마 스텔스 계획입니다. 한국은 이미 플라즈마 스텔스에 관한 연구 개발을 통해 기초 체계를 구축하는 데 성공한 상태입니다. 전투기 관련 첨단 기술에는 엠바고가 걸려 모든 상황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장부에 따르면 한국은 이천 년대 초반부터 현재까지 고성능 레이더파 전도성 표면을 플라즈마 스텔스가 완벽히 흡수한다는 방식에 관한 기술 연구 보고서를 공식 발간한 적이 있습니다. 플라즈마에 이온화된 대기 성분은 레이더의 마이크로파를 백 퍼센트 흡수한 뒤 무의미한 에너지와 파장으로 바꿔버리기 때문에 아무리 강력한 고성능 레이더가 감지하더라도 이는 감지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후에도 한국은 플라즈마 스텔스에 대한 연구개발부를 신설하고 차근차근 기술력을 쌓아 올렸습니다. 한국의 최종 목표는 KF 이십일 전투기는 물론이고 새로운 무인 공격기에도 플라즈마 기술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현대 전장에서는 얼마나 빠르게 레이더로 적 전투기를 탐지하는가가 승부를 판가름하는 요소가 됩니다. 만약 적 전투기를 탐지하지 못한다면 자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전투기가 격추당하거나 주요 행정지역이 폭격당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레이더만큼 적군의 전투기에 식별되지 않는 강력한 스텔스 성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유령편대를 구성하여 은밀한 은신 비행을 시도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무인 복합체계에도 그대로 적용되어 비행체 형태를 레이더가 탐지하지 못하게끔 할 것입니다. 현재는 디자인부터 레이더 탐지가 어렵도록 비행체의 형태를 구성하며 표면에 고성능 스텔스 도료를 칠해 레이더의 전자기파를 흡수하고 있습니다. 강대국들은 이러한 방법을 활용하여 실전에서도 큰 성과를 얻고 있습니다. 스텔스기의 가장 핵심적인 스텔스 도료 방식은 정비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고 유지보수가 굉장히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스텔스기의 후발주자인 만큼 이러한 단점을 단숨에 타파하기 위하여 비행체를 레이더의 시야에 드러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스텔스 기술이 축적된 특수 도료를 도포하는 방식과 함께 플라즈마 전자기파 흡수 능력을 이용하는 연구까지 병행하는 것입니다. 현재 한국이 목표하는 기술 발전 방식은 이천이십육 년 양산되는 KF 이십일 블록투 전투기의 스텔스 도료를 적용하고 이천삼십 년 중반 KF 이십일 전투기의 다음 단계인 육 세대급 전투기의 플라즈마 스텔스 방식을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은 항상 은밀하게 성능 개발을 진행해왔습니다. 단적인 예가 에이사 레이더입니다. 처음 한국이 에이사 레이더를 선보였을 때 세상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은 레이더 개발을 할 수 없는 국가라고 생각했고 한국 스스로도 레이더 기술력에 대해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레이더 분야에서만큼은 일본, 중국과는 비교되지 않는 높은 수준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스텔스 성능을 더욱 향상시켜 미국의 레이더망에도 잡히지 않는 유령 편대를 구성하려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스텔스 도료를 독자 개발하였으며 스텔스 체계와 성능에 대한 개량도 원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스텔스에 대한 성능을 개발하고 있는 대한민국 군사 분야 메타물질 연구팀에서는 추가적으로 파동에너지에 대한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레이더 또한 파동이기 때문에 최대한 폭넓은 모든 파동을 흡수할 수 있는 스텔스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이에 더해 잠수함 내부에서 발생하는 소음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하는 해저용 스텔스나 적외선 카메라를 속일 수 있는 보병용 스텔스 장비 지원까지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는 적군의 눈에 직접적으로 띄지 않는 이상 레이더가 우리 국군을 잡아낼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과장을 하지 않아도 대한민국의 메타물질 기술은 유일무이한 세계 최고의 기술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많은 나라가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새로운 방산 무기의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오직 높은 수준의 인적자원을 가진 한국에서만 가능할 수 있는 길이며 우리만이 도전할 수 있는 기술 분야입니다. 대한민국 기술진의 노력과 기발한 아이디어로 차근차근 세계 최고의 방산 강국이 되길 기대합니다. 한국필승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국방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